추첨을 통해 선정되신 분들께 진대감 강남역 삼성타운점 2인 차돌삼합 식사권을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따라하면 부자되는 따부티비 용사부입니다. 약 8개월 전 매수했던 서진시스템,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죠? 이번 5월 24일 31,200원에 매도해서 수익률 99.74%, 내돈내산으로 매수한 종목 중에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용사부 이 이익을 얻은 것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성원의 결과라 생각이 됩니다. 따부티비 종목 추천 최고 수익률을 기념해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추첨을 통해 선정되신 분들께 진대감 강남역 삼성타운점 2인 차돌삼합 식사권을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금 이 영상 아래 더 보기란과 게시판에도 업로드해 놓을 테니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투자를 위해 이 한 몸 사르는 용사부가 되겠습니다. 따부!